어떻게 보면 굉장히 단순하고 무식한 방법이죠. 코뼈 골절 정복술이 있습니다. 좀 심하게 부러지신 분인데 골절도 있고 코뼈 콧대 자체가 거의 30도 가까이 많이 휜 경우죠. 근데 이제 안 좋은 거는 코 초석 부분까지 다 깨져 있어서 아주 신중하게 수술을 진행해야 되고요. 보시면은 심각한 골절이 관찰이 되고 있어요. 특히 이제 코 초석 부분인데, 코 초석 부분이 원래는 이제 T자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거의 한 45도 가까이 깨져서 넘어간 상태고요. 눌렸고 굉장히 심각하죠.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아직 붓기가 덜 빠지긴 했지만은 코 전체가 옆으로 이렇게 각도 자체로 따지면은 거의 45도 전반적으로 이상 되는 것 같고요. 다행인 거는 비중격 연골 부위가 크게 손상은 없기는 한데, 정면상에서 봤을 때 보면은 이 부분 코초석 부위가 내려온 부위가 여기 또 관찰이 되죠. 그래서 1차적으로 코뼈 정복술을 하고 그리고 이제 절개 없이 수술 도구를 이용해서 비중격 교정술도 뼈 부분만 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코뼈 골절 정복술을 전신마취 없이 해본 적이 없어요. 대부분 이만큼 골절이 있어도 다 국소 마취로 진행을 하고요. 수술 시간의 거의 7, 80%가 마취하는 시간이죠. 국소 마취하는 게 굉장히 조금 불편한데 원체 짧은 시술이라서 예를 들어서 이제 마취가 끝나고 우두둑 들어올리고 우두둑 옆으로 돌리고 하는 시간은 정말 순식간이고요. 코뼈 골절의 수술 목표는 코를 이쁘게 하는 건 아니고요. 코를 원상태로 최대한 가깝게 다치기 전하고 가장 유사하게 복원하는 게 수술의 목표죠. 그래서 보통은 80% 이상 다치기 전 상태로 복구가 되면은 수술 성공이라고 저희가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환자분의 다친 상태에 따라서 100% 이상 교정되는 경우도 있고 예전보다 코가 더 예뻐지는 경우도 있고 한데 최종적인 결과를 지켜봐야겠죠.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원체 많이 휘어있기 때문에 아마 휜 상태가 휜 코가 완전 100% 교정이 힘들 것 같고요. 붓기가 빠지고 나서 아, 이거 코 성형을 빨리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일단 사회생활에도 큰 문제 없도록 그렇게 교정하는 게 정확하게 이제 폐쇄적 정복술이라고 그러죠. 정복술 1차적인 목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정복술 시작할게요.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단순하고 무식한 방법이죠. 원래 약간 매부리가 있는 환자분이세요. 코뼈 정복술을 했고 다시 내려앉지 않도록 코패킹을 안에다가 좀 까딱하게 되는데요. 이게 또 환자분 입장에서 좀 불편하겠죠. 이비인후과에서는 이 내시경 잡는 게 숨 쉬는 것처럼 늘 내시경을 잡고 하기 때문에 심지어 이 패킹을 넣을 때도 내시경 통해서 넣는 게 습관이 돼 있죠. 이제 코뼈 골절 치료를 어디서 하느냐, 성형외과에서 해야 되냐, 아니면은 이비인후과에서 해야 되냐. 사실은 의사 면허증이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죠. 정형외과 선생님도 할 수 있고 일반인 선생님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긴 한데 어디 가든 상관없지만 다 잘하시겠죠. 근데 만약에 이제 코뼈 골절이 단순 골절이 아니고 휜 코, 코뼈를 다치고 나서 코가 많이 휘었다. 그럼 일단 최소한 성형외과에서 하더라도 이비인후과에서 코 안쪽에는 괜찮은지 비중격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한번 상담을 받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당연히 이분은 코뼈가 부러진 정도, 코뼈가 전이된 정도에 비해서 비중격 상태가 굉장히 깨끗한 편이었는데요.
청라 언덕, 청라 언덕, まもなく 청라 언덕, 청라 언덕, 駅です. 석탑병원의.